자, 여러분, 이천이십사 년 광명시 어르신들을 위해 무더운 여름을 아주 건강하게 이겨내라는 의미로 한 노인종합복지관의 위탁법인인 함께하는 사랑밭에서 천만 원을 광명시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큰 박수로 함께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환영 미소로 기념사진 촬영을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. 어, 감사합니다. 너무 멋진 사진 촬영 함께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두 분은 잠시 자리에 대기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이어서 오늘 기념식을 축하하는 떡케이크 커팅식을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오 주년을 축하하고 그린 리모델링 준공식을 기념하기 위한 떡케이크를 앞쪽에 준비를 해놨는데 우리 내빈분들은 어, 지금부터 단상 앞쪽으로 천천히 자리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케이크 커팅식에 앞서서 내빈분들께서는 지금부터 어, 흰 장갑이 준비가 되면 어, 편하게 착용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앞쪽에서 사진 촬영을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? 좋습니다. 장갑을 예쁘게 착용해 주시고, 자, 그리고 우리 선배 시민분들은 어, 아까 저와 약속했던 게 있었죠. 사회자인 제가 개관 오 주년이라고 선창하면 모든 분들께서 그린 리모델링이라고 크게 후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개관 오 주년 그린 리모델링. 오케이, 완벽합니다. 잠시 후에 저 커팅 나이프가 이렇게 잘리면 그때 함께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가운데 한마음 한뜻으로 모아서 커팅 나이프를 함께 잡아주시고요. 자, 제가 지금부터 외쳐보겠습니다. 개관 오 주년 그린 리모델링 커팅! 여러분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너무나 기쁜 날이죠. 이렇게 한마음 한뜻으로 모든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. 아, 다 같이 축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아우, 우리, 우리 시장님께서, 야, 정말 너무 멋지게 또, 아, 고맙습니다. 아, 우리 또 <laughs> 회장님께서 그 가운데를 조금 잘라주시라고. 아우, 너무 멋진 의견입니다. 그렇죠. 케이크는 조금 잘라서 어, 의미가 좀 크게 부여되다 보니까, 자, 우리 또, 아, 또 큼직큼직하게.